안녕하세요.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 병원은 노인센터 오 층 대강당에서 개원 오십일 주년을 맞아 온오프라인으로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주요 보직자를 비롯한 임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개식 선언 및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병원 연혁 소개와 표창장 수여식, 전병하 충남대학교 의과대학장의 축사와 조광희 충남대학교 병원장의 기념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 병원은 암센터 이 층 의행홀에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자 신규직원 임용장 수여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신규직원 임용장 수여식은 행정직 세 명, 보건직 두 명, 원무직 네 명, 원무행정직 두 명으로 총 열한 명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다음으로 충남대학교 병원은 홀로서기를 시작하는 자립준비 청년들을 응원하기 위해 사단법인 대전광역시 아동복지협회 대전자립지원 전담기관의 후원금과 기부물품 구백여 점을 전달했습니다. 호흡기 알레르기내과 우성대 박희선 교수 연구팀의 실제 임상에서 조절되지 않는 타입 투 천식을 예측하기 위한 바이오마커들 논문이 최근 알레르기 분야 국제학술지에 게재됐습니다. 응급의학과 이성혁 전공의 강창신 지도교수의 심정지 후 통합치료를 받는 환자에서 초기 치료 단계에서 양호한 신경학적 예후 예측을 위한 예비 예후 예측 연구 논문이 에스씨아이급 저널 최근호에 게재됐습니다. 충남대학교 병원 캐릭터 가온이의 상표 등록을 완료하여 지적재산권에 대한 권리를 보호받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활약할 가온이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첫째 주 위클리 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